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앞으로 일성건설 주가가 어떻게 움직일지 간단하게 설명하겠습니다. 지금 많은 분들이 금요일날 단타를 치다가 오후장에 상한가가 풀리는 바람에 걱정들을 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 뉴스를 보시면 지금 최근에 정부 주택 공급 기대감에 이 뉴스 때문에 건설주들이 급등을 많이 했습니다. 지금 대장주가 어디냐면 상지건설인데, 상지건설 말고도 일성건설 주가가 좀 더 오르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매매를 하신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예요. 여러분, 제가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지금 이 주택 공급 기대감으로 인해 주가가 이 정도 오른 거면 단기간에 속도가 굉장히 빠르고 많이 오른 겁니다. 최근에 에이아이, 바이오, 헬스케어, 신규 상장 주식들 이쪽의 수급이 굉장히 많이 몰렸었는데 이 정도의 관심을 끌어모은 것만 해도 굉장히 대단한 거예요. 이 주식이 조금이라도 더 상승을 하려면 여러분들은 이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앞으로 일, 이 주 안에 지금 이 화면에 매물대가 보이실 거예요. 이 구간에서 횡보를 제대로 하느냐 못하느냐 이것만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횡보를 제대로 하면 대체 어떻게 되냐? 지금 이 매물대 자리에서 지지 라인이 형성이 돼서 제대로 지지를 받고 횡보를 한다면 다시 충분히 재차 상승이 가능합니다. 수급 같은 경우는 보지 않으셔도 됩니다. 일단 금액 단위가 크지 않고 기관 같은 경우는 자주 들어오지 않았어요. 근데 외국인 같은 경우도 꾸준히 매수가 들어와도 그 이후에 계속 매도를 하는 경향이 많기 때문에 수급은 크게 신경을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참고를 하실 거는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 매물대, 이 매물대를 제대로 지지하는지 체크하시는 게 우선입니다. 만약에 이 구간을 제대로 지지하지 못한다면 이 주식은 이제 이 갭을 메꾸러 내려갈 수가 있습니다. 얼마까지? 천팔백팔십삼 원 이 가격까지 내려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주의하시길 바라고, 제가 영상을 마치기 전에 지금부터 구독자분들 위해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제가 시월부터 지금까지 단기 종목으로 수익률이 백육십 퍼센트인데 뒤에 영상이 나오니까 한번 보시길 바라고, 제가 어떻게 매매를 해서 백육십 퍼센트 수익률을 달성했는지 공개를 하고 그 자료를 드릴 겁니다. 지금 화면에 엑셀 파일이 보일 거예요. 제가 직접 함수값을 넣어서 매크로 버튼을 만들었습니다. 총 세 개의 매크로 버튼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단타 종목, 두 번째는 이, 삼 주 단기 종목, 세 번째는 마지막으로 중장기 종목이 있어요. 버튼을 한 번만 누르면 제가 만든 함수값에 따라서 종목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 아래 보시면, 아래 시트를 보시면 단기 종목, 그 다음에 이, 삼 주 단기 종목, 마지막으로 중장기 종목이라고 시트 이름이 있습니다. 버튼만 누르면 각 시트별로 종목이 나옵니다. 제가 시월부터 지금까지 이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백육십 퍼센트 수익률을 달성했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문자 주시면 이 프로그램 드리겠습니다. 제가 메모장에 사용법을 적어 놨습니다. 이 메모장이랑 엑셀 파일을 같이 드릴게요. 연세가 있으신 분들도 충분히 사용이 가능합니다. 제가 엄청 이해하기 쉽게 메모장에다가 설명을 적어 놨어요. 누구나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현재 필요하신 분들은 문자 주시면 이 프로그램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제 수익률에 대한 영상이 나오니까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제가 방금 수익률을 공개했는데 그게 정말 진짜인지 아닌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화면에 썸네일이 보일 겁니다. 유튜브에 영상이 다 남아 있어서 지금 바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유튜브 채널에 가시면 돋보기 모양이 보일 겁니다. 거기서 검색란에 예를 들어서 에이치브이엠 종목에 대해서 검색을 해보시면 제가 보여드린 썸네일 그대로 영상이 나올 거예요. 이 종목뿐만 아니라 이전부터 최근까지 목표가에 올라온 종목들 전부 다 영상이 다 남아 있습니다. 지금 바로 검색해서 확인을 해보셔도 됩니다. 유튜브에서 단기 관점 위주로 종목들을 알려드리고 있는데 최근에는 중장기로 봐야 되는 종목들도 많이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영상을 업로드 해 드릴 거예요. 제가 엑셀 자료의 내용을 하나하나 다 입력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사진은 시월부터 십일월, 그 다음에 현재 십이월까지 수익인데 시월 달에는 구십삼 퍼센트의 수익이 발생했습니다. 그 다음 사진을 보시면 십일월에는 오십삼 퍼센트의 수익이 발생했어요. 현재 십이월은 십사 퍼센트의 수익이 발생했습니다. 그래서 시월부터 지금까지 수익을 전부 다 합치면 구십삼 퍼센트, 오십삼 퍼센트, 십사 퍼센트 전부 다 더하면 현재 총 수익률이 백육십 퍼센트입니다. 분할 매수를 잘했다면 그 이상의 수익이 충분히 더 가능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엑셀 자료를 보시면 첫 번째로 영상을 업로드한 날짜, 그 다음에 종목 이름, 유튜브 주소 링크, 그 다음에 영상을 올렸을 당시에 주식 가격이 얼마였는지, 목표가는 얼마라고 얘기를 했으며 목표가에 올라오기 전에 주가가 어디까지 하락할 수 있다라고 미리 얘기를 했는지 적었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언제 목표가에 왔었는지, 실제 주가 움직임은 어떠했는지 자세하게 하나하나 지금 시월, 십일월, 십이월 다 하나하나 이미 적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월 달에 보시면 한택 종목 같은 경우는 우측에 보면 공백 처리로 되어 있는데 이 종목도 제가 미리 말씀을 드리고 목표가에 올라온 종목입니다. 그런데 왜 공백이냐? 저는 제가 직접 경험한 종목만 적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택 종목은 그러지 못했기 때문에 공백 처리를 했습니다. 소통방에서는 당일의 장중 대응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사실 제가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보다 수익률이 더 높아요. 중장기 관점으로 우상향이 가능한 종목들이 있는데 제가 올해 초부터 계속 자료를 드리면서 피드백을 해드리고 있고요. 이미 많은 종목들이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빨리 올라갔습니다. 올해 초부터 이미 다 언급을 드렸던 종목들이에요. 중장기 종목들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한 가지만 여쭤볼게요. 여러분, 우리가 수영을 하는데 오십 미터를 못 가는데 백 미터, 이백 미터를 수영을 해서 갈 수가 있나요? 아니요, 못 갑니다. 이 얘기를 왜 하냐면 단기 관점으로 분석을 하던 중장기 관점으로 분석을 하던 주식을 분석하고 누군가한테 설명하는 사람이라면 단기 관점도 분석할 줄 알아야 되고 중장기 관점으로도 분석할 줄 알아야 됩니다. 너무나 당연한 거예요. 제가 유튜브에 왜 무료로 목표가 영상을 다 공개하냐면 요즘 목표가 언급도 안 하고 그냥 말로만 하는 영상들이 정말 많습니다. 근데 저는 미리 제 실력을 보여드려요. 정말 제가 말한 대로 목표가에 올라온 종목이 있는지 없는지 다 공개하고 있습니다. 지금 소통방에 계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제가 소통방에서 참고 자료, 장중에 종목들 물어보면 대응법 다 알려드리고 있고요. 단기 종목, 중장기 종목, 시황 분석 이런 거 전부 싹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수가 올라가도 내려가도 너무 조급해하지 마세요. 어차피 천천히 매매하면 됩니다. 내가 돌파 매매를 잘하면 돌파 매매를 하시면 되고, 난 수급 매매가 좋다 그러면 수급 매매를 공부해서 매매를 하시면 됩니다. 이 시장은 계속 기회를 줍니다. 제 영상을 처음 보시거나 주식을 혼자 매매하는데 어렵다면 제가 실시간 소통방에서 지금 참고 자료랑 종목 분석 관련해서 도움을 드리고 있는데 필요하시면 문자를 주세요. 제가 참고 자료랑 소통방 링크 보내드릴 테니까 그거 한번 참고를 해보세요. 빠르게 문자를 보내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휴대폰을 사용하고 계신다면 영상 바로 아래 더보기가 있습니다. 그거 바로 한번 클릭하시고 더보기란에 블로그 링크가 있습니다. 그 링크를 누르시면 간편 문자 발송으로 연결이 되니까 제가 말씀드린 내용 거기다 입력을 하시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제 영상을 시청해 주신 분들께 제가 도움을 드리고자 일목균형표에 대해서 실전으로 도움이 될 만한 내용들만 제가 정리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목균형표를 지금 보시면 이 좌측 위에 보면 기준선이 나와 있고요.
선행스팬 일과 선행스팬 이가 나와 있는데, 저는 오늘 선행스팬 일과 이, 흔히 이거를 뭐라고 부르냐? 구름대라고 얘기합니다. 왜 구름대라고 얘기를 하냐? 모양 자체가 그렇게 생겼어요. 어떻게 실전으로 우리가 매매에 접근할 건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구름대들이 어떤 원리로 만들어지는지 간단하게 먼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쉽게 말해서 전환선은 최근 구 일 중 최고가랑 최저가를 더해서 나누기 이, 기준선은 최근 이십육 일 중 최고가랑 최저가를 더해서 나누기 이 한 값. 이 수치는 여러분들이 충분히 여기 들어가서 변경이 가능합니다. 나머지 선행스팬 일과 선행스팬 이는 뭐냐? 구 일 중심값과 이십육 일 중심값을 더해서 나누기 이를 한 값. 선행스팬 이는 최근 오십이 일 중 최고가의 값과 최저가를 더해서 나누기 이를 한 값인데, 방금 선행스팬 일에서 언급한 중심값이라는 건 뭐냐면, 예를 들어서 구 일 중심값이라고 하면 구 일 동안의 최고가랑 구 일 동안의 최저가를 더해서 나누기 이를 한 값입니다. 근데 여기에 대해서 나온 값을 가지고 선행스팬 일, 선행스팬 이 앞으로 이십육 일 앞으로 이동을 시켜서 그림을 그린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고, 사실 이 이론을 안다고 해서 돈을 벌진 않아요. 근데 제가 실제로 통계를 내봤습니다. 어떻게 통계를 냈냐? 코스피, 코스닥 전체 다 합쳐서 이티에프 종목만 제외하고 주봉, 월봉을 봤는데 일목균형표 선행스팬 일, 선행스팬 이만 가지고 제가 시가총액 상위부터 쭉 아래로 이렇게 내려봤습니다. 통계를 냈을 때에 우리가 매수를 할 때 어느 부분이 더 좀 더 확률이 높은지 말씀을 드릴 겁니다. 좀 더 화면이 잘 보일 수 있도록 월봉으로 지금 보여드린 점 이해를 해주시고요. 케이비금융 종목을 보면 선행스팬 이를 가지고 지지를 받고 난 다음에 주가가 올라가고 있죠. 한국전력 마찬가지로 지금 이 가격대를 보면요, 여기서 지지를 받고 단기간에 봤을 때 사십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물론 그 이후에 주가가 내렸어요. 근데 지금 제가 왜 이 얘기를 하냐, 선행스팬 일만 가지고 선행스팬 이만 가지고 했을 때 반등이 주는 경우도 있긴 있어요. 근데 여러분, 선행스팬 일하고 이하고 같이 자세히 봐야 될 점이 있는데 그게 뭐냐, 기업은행 가지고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 선행스팬 이하고 선행스팬 일이 보이시죠? 선행스팬 일과 선행스팬 이의 이 낮은 자리, 낮은 자리를 하면 이 가장 이 바닥 부분들, 이 부분들이 서로 이 두 개의 구름대가 낮은 자리가 거의 비슷한 시점에 이렇게 확실하게 이 꼬리로서 지지를 한 모습, 여기를 깨도 괜찮아요. 하지만 깨더라도 이 위로 종가로 안착을 시켜서 확실하게 지지를 한 모습이 나오면 확률적으로 주가가 하락을 하더라도 어느 정도 반등을 하는 모습이 나오는 경우가 많다. 이거를 제가 꼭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기업은행만 그러냐? 아니요. 삼성중공업도 보시면 제가 좀 전에 뭐라고 했죠? 구름대 두 개 둘 다 이 낮은 자리가 거의 비슷할 때, 이 비슷한 시점에서 보면 어떻게 좀 더 반등할 확률이 높다라고 했는데 이천이십 년에 이 자리로 오고 쭉 올라갔어요. 물론 우리가 그 상황에 따라 주가가 언제 그 자리에 오는지 상황에 따라 다 재료가 다르고 상황이 다르고 다 다릅니다. 다 다르지만 우리가 이 일목균형표 구름대 두 개, 선행스팬 일과 이만 가지고 봤을 때의 통계를 내보니까 이 구름대가 서로 교차를 하고 가장 낮은 자리가 비슷할 때 그 이후에 주가가 상승을 한 다음에 내려온다라면, 그리고 지지한 모습이 확실하면 좀 더 우리가 앞으로 쭉 지켜볼 만하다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씨제이도 보시면 제가 말한 이 구름대 두 개 낮은 자리가 비슷하면 이렇게 반등을 하는 모습도 있더라. 물론 반등을 주지 않고 내려가는 경우도 있죠. 근데 확률적으로 보면 제가 직접 통계를 하나하나 다 보니까 선행스팬 일만, 선행스팬 이만 가지고 하는 것보단 좀 더 반등을 많이 주더라. 이거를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당연히 개별주도 가능합니다. 이쪽 가격대에서 확실하게 지지를 한 모습이 있으니까 올라갑니다. 주봉 차트로도 당연히 가능해요. 지금 이쪽 부분이 서로 물론 약간의 차이는 있습니다. 근데 확실하게 지지를 할 만한 자리, 우리가 볼만하다라고 여겨지는 자리에서 오면 지금 이렇게 주가가 움직여지더라. 이 경우는 살짝 선행스팬 이와 일과 약간의 좀 차이가 있지만 그래도 이 자리에 왔을 때 앞으로 주가가 정말 반등을 주는지 안 주는지 통계를 내보니까 확실히 좀 더 주는 경우가 많더라. 우리가 선행스팬 일과 이를 같이 보는 게 좋다. 근데 같이 보는데 어떤 그림이 좋냐? 지금 제가 그림으로 그려드리면 선행스팬 이를 파란색으로 이렇게 그림을 그려드리면 낮은 자리가 어디입니까? 낮은 자리가 여기죠. 이 라인인데, 자, 선행스팬 일을 그려드릴게요. 한 이 정도? 서로 어느 정도 이 낮은 자리가 비슷한 경우에 주가가 그 이후에 쭉 상승을 해서 내려왔을 때에 확실하게 이 자리를 깨더라도 이 낮은 가격대, 이 낮은 자리보다 높게 종가를 마감을 한 그림이 그려지고 나서도 우리는 충분히 기회를 더 잡을 수 있다. 그래서 일목균형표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 지금 제가 말씀드린 내용 한번 참고를 하셔서 공부를 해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혹시 이 일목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 계시잖아요. 그런 분들 이쪽으로 일목이라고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일목이라고 문자를 그냥 남겨주세요. 그러면 참고할 만한 자료, 투자에 참고할 만한 자료나 여러분들이 문자를 줬을 때 거기에 대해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